알리익스프레스에서 꽤 오래전에 구입해서 현재까지 만족하며 잘쓰고 있는 오리코 브랜드의 13포트 USB 허브이며 USB 충전기처럼 활용되고 있기도 합니다. 각 포트마다 균일한 전류 공급으로 안정적인 USB 포트 사용이 가능하다고 했었는데 꽤 잘 만든 제품이라고 여깁니다. 다이소에 있을 듯해서 찾아봤는데 없기에 알리익스프레스에 주문해서 받은 사과 또는 배를 8쪽으로 먹기 좋게 잘라 간편하게 먹게 해주는데 이거 스텐레스가 아니기에 그냥 쇠여서 조만간 녹슬게 되면 버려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BASEUS 제품이라고 믿고 구매했지만 역시나 중국 제품답게 노트북 밑에 붙여 쓰는 스탠드 제품이지만 붙였던 부분이 떨어져 버렸습니다. 중국 제품은 브랜드도 못 믿게 만드네요. 종이로 된 문서 넘길 때나 책 넘길 때 사용하는 손가락 골무인데 너무 작아서 한참 끼고 있으면 손끝에 마비가 오는 듯합니다. 그렇다고 큰 걸 사면 그냥 빠져버릴 듯하고요. 스마트폰에 충전 케이블을 감아주는데 휴대하기에는 좀 부담스러운 크기여서 불만족스러워요.